영하의 추위 속에서 거대한 눈산을 조각하고 두껍게 얼어붙은 강물 속으로 들어갑니다. 겨울이 되면 가장 바빠지는 고장 화천으로 떠나볼까요? 자연 결빙으로 형성된 무려 이 킬로미터나 되는 화천천 얼음판. 올해에도 이 얼음판 위에서 화천 산천어 축제를 준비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얼음 낚시할 구멍을 뚫어보니 와, 단면 두께가 상당하네요.
얼음 두께가 엄청나 보이는데 지금 얼마나 얼었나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 얼었습니다.
어, 이 센티미터 이상이면은 막 축제 열어도 안전한가요?
축제 전까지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얼 겁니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면 진짜 안전한 축제를 시작하기에 뭐 큰 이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축제하기 한 달 보름 전부터 안전을 위해서 이 얼음 얼어가는 생성 과정서부터 얼음 두께서부터 그리고 얼음을 효율적으로 얼릴 수 있는 그 환경을 지배적으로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두껍게 얼어붙은 축제장 얼음판 위에서 이색적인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니, 여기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시게요? 얼음을 뚫고 강바닥을 향해 잠수에 들어가는 다이버들. 여기가 몰디브도 아닌데 밑에 뭐가 있다고. 아이고, 또 들어가시네. 대체 이들은 얼음 밑에서 뭘 하려는 걸까요?
무슨 작업 중이신지.
고기가 도- 도망 나가지 못하게 도망 나가지 못하게 낚시터 안에만 고기가 있게끔 이렇게 그물로 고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제 눌러주는 거예요. 빈 공간을.
아, 이 그러면 얼음 밑에 공간에 그물을 쳐서 고기들이 도망 못 가게.
예. 예, 낚시터 안에만 존재하게.
아, 엄청 중요한 작업이시네요.
예, 그렇죠.
음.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화천 산천어 축제는 양식으로 키운 산천어를 자연 하천에 풀어서 운영하는 얼음 낚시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산천어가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수중 그물로 철저히 관리한다고 합니다. 즉, 축제장 얼음 낚시터 구간에만 산천어가 있다는 말씀. 더불어 다이버들은 축제 기간 중에도 정기적으로 얼음 밑에 들어가서 안전 상태를 점검하는 역할도 합니다.
자연하천을 보를 막아서 얼려가지고 산천어 낚시터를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칸칸별로 수용 인원을 제한할 수도 있고, 주말에 많이 오면 그 관광객들 전체 수용을 했다가 평일날은 관광객이 조금 적게 오니까 제한 수용을 해서 또 안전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또 고기가 빠져나가는 데는 없는지 확인하고 안전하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얼음 밑에서 열심히 그물을 설치하는 동안 한쪽에선 건물 크기의 눈산을 조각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이 정도면 조각이라기보단 건축 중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규모가 크지만 작은 부분도 그냥 넘어가지 않는 섬세한 손놀림. 이들은 하얼빈에서 온 조각장인들입니다.
我们做的雪雕主题是最近火一个动画片很火的一个碰碰胡为素材的一个主题创作。多多久时间？我我练出来？我们的工作经验，有的师有的师傅能达到三十多年的工工作经验，有的师傅能达到二十多年。最近有点年轻化的师傅都达到五六年的工作经验了。我大概干了这个工作已经达到三十多年的。呃，我们能为华川钓鱼节这个雪雕和冰雕做出一我们的贡献，我们感到非常高兴。我们也祝愿华川这个钓鱼节越办越好，办成呃，同时让它办成世界上著名的一个庆典活动。
축제 개막까지 아직 며칠 남았지만 이미 화천군 곳곳은 축제 분위기입니다. 산천어 공방에선 지역 어르신들이 매년 산천어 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전부 수작업으로 만들기 때문에 해마다 똑같은 건 한 마리도 없다는 사실. 이렇게 완성된 산천어 등은 밤이 되면 반짝이는 은하수를 헤엄치며 화천 시가지를 알록달록하게 장식합니다. 일찌감치 완성된 선등거리는 요즘 매일 밤 불을 밝히고 있죠. 선등거리와 더불어 축제 개막 전 먼저 오픈한 곳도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 시가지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겨울 명소, 세계 최대 실내 얼음 조각 광장입니다. 얼음 동굴 속에서 즐기는 세계 일주. 와, 얼음으로 이걸 어떻게 다 만들었을까요?
하얼빈에서 서른 명의 중, 얼음 조각 기술자들이 입국을 해가지고 이십팔 일 동안 조각을 완료를 했습니다. 총 서른다섯 종류의 조각이 전시가 됐고요. 다른 해보다 특별한 거는 대형 미끄럼틀이 작년에는 한, 하나밖에 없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오래 기다리셔서 두 개를 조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캐릭터들을 많이 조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조각물은 항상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놀이, 놀이시설을 지금 점점 늘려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얼음성에서 청룡열차처럼 타고 내려오는 미끄럼틀이라니 이건 못 참지. 엄마 아빠 품에 꼭 안겨서 즐기는 얼음왕국의 스릴. 아이 못지않게 어른들도 신납니다. 아유, 우리 친구 아주 신났네, 신났어.
얼음 미끄럼틀 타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안 무서워요?
네.
우와, 몇 번 더 탈 수 있어요?
더 많이 더.
많이 더 탈 수 있어?
산천어 축제는 왔었는데 요거는 처음이에요. 어, 네.
우리 산천어 축제 올해에도 열심히 만들고 있더라고요.
네. 너 그럼요.
올해에도 혹시 오실 건지.
한 세 번, 네 번 오려고요. <laughs> 재밌어서? 재밌고 먹을 것도 괜- 좀 괜찮고 네, 뭐 프로그램도 되게 다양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들로 가득한 공간, 일찌감치 먼저 문을 열고 손님 맞이 중이라고 하니 화천 산천어 축제 맛보기 여행으로 즐겨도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축제 기간 중에도 대환영입니다.
저희가 십일월 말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십이월 이십일경에 오픈을 하는데, 저희가 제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이제 축제가 시작이 되는구나 라는 뭐 화천 사람들도 인식을 할 수 있게 되고 주위에서도 점점 찾아오시는 관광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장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는 산천어 축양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축제장에 들어갈 산천어들이 잠시 머무는 임시 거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올해 투입될 산천어들이 수조마다 가득하네요.
작년 십일월경에 강원특별자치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수산물 안전성 검사를 의뢰하였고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세부 내역은 한 백사십구 종의 수산물 안전성 검사를 의뢰하고요. 그에 따라서 또 공업용 약품 검사와 기생충 검사까지 병행하고 있고 모두 적합 판정을 받은 건강한 개체들입니다.
축제용 산천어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전국 각지에서 개양 양식으로 키워서 화천으로 데리고 옵니다. 일 년간 잘 키운 산천어들은 축제장으로 바로 가지 않고 이렇게 축양장으로 먼저 들어가는데요. 축양장 수조에서 잠시 적응하는 과정을 일종의 물맞댐 과정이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얘네들도 화천의 추위에 적응하는 거죠.
아, 상태가 아주 활력도가 좋고 고기도 굉장히 크고 좋네요. 예.
우리 지금 막 화천에 와서 지금 어리둥절하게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얘네들 얼마나 있다가 이제 축제장으로 갈까요?
예, 네. 예, 아무래도 그 원래 있던 양식장과 여기 축양장과의 수온 차이가 조금이나마 있기 때문에 그 좀 그 적응 기간을 한 일주일 정도 두고 약 백오십 톤가량의 산천어를 축제장에 방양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화천 산천어 축제가 일월 십일일부터 개최될 예정입니다. 예, 저희가 정성껏 기른 산천어를 마음껏 낚아가세요!
지역민 모두가 일 년간 열심히 준비한 축제. 세계적인 명성만큼 다들 축제에 대한 자부심과 책임감도 큽니다. 올 겨울도 기대할게요.
여기 방문하는 모든 관광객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고 또 저희 재난구조대뿐만 아니라 화천 군민들 전체가 안전수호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